예레미야 1장 11절에서 19절. 요즘 이혼이 많다 보니 이혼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이혼 전문 변호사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때로는 이혼을 조장하여 돈을 버는 이로 오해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느 백발의 변호사는 자신을 정의하기를 변호사 탈을 쓴 상담사라고 말입니다. 이분은 이혼을 의뢰해오는 이들에게 네 가지 원칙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이혼만이 답이 아니요, 이혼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더 불행해질 수 있다고 상담해 주면서 첫째는 관계 회복을 위해 시도하라고 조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안 될 시 두 번째로 지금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그래도 안 될 때 세 번째 카드로 별거를 추천하고 마지막 카드로 이혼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말하기를 이혼이 크게 신혼이혼과 황혼이혼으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최근 황혼이혼이 신혼이혼을 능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황혼이혼을 하는 이들을 보면 생각보다는 여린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수십 년을 참고 살아온 이들이죠. 남편이 은퇴하면서 황혼이혼이 급증한다고 합니다. 같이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 그간의 갈등이 더 심화되는 것이죠. 1, 2년 동안은 남편이 변화하기를 바라며 주의 깊게 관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변하기는커녕 사고를 칠 때 마음의 문을 완전 닫게 되어 황혼 이혼으로 치닫게 된다는 것이죠. 이 변호사 탈을 쓴 상담사는 말을 합니다. 상대의 변화를 바라면서 왜 자신이 변화할 생각을 하지 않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분이 자신의 변화를 인위적으로 하게 가르치기도 한다고 합니다. 멀쩡히 살아있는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과부다, 나는 태초부터 과부다 생각하고 행동하게 한다는 것이죠. 또는 남편을 매달 월급 주는 사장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화하고 살라고 조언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현 상태가 나아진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남편이 집을 나가 외출하면 사장님이 외출하시는구나, 들어오면 사장님이 들어오시는구나 생각하니 속이 편안하다고 견딜만 하다고 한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스도인들은 남편을 예수님처럼 대하면 가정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문제는 남들을 맹비난하며 자신을 변화하려 하지 않는 것이 문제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칠 때 원만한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는데 말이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끓는 가마를 보여주십니다. 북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재앙이 북쪽에서 일어나 유대에 임할 것이라고 하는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이 재앙이 임함은 16절에 무리가 나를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이 심판의 메시지는 너는 가감없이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징계의 강도를 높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비롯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 그들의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의 수위가 높아져 북쪽에 위치한 강대국 바벨론을 통하여 징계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은 가슴을 치며 회개함으로 돌이켜야 했는데 자신들의 삶을 돌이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공격합니다. 재수없는 소리 한다고 선지자가 되어 힘과 소망을 주는 메시지를 전해야지 허구한 날 망한다는 소리만 한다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들지 않았습니까? 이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와 함께하여 그를 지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재앙의 말씀을 선포케 하심은 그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을 변화시키는커녕 예레미야를 맹비난하며 그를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마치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 3년 6개월 동안 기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 아합왕은 자신의 바알 숭배를 회개하기는커녕 엘리야가 재수없게 저주함으로 불행이 찾아왔다고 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징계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가슴을 치며 회개케 하는 삶을 원하신 것입니다. 내 탓이요 하고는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과 원만한 관계 회복을 가지도록 이끄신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간은 자신을 돌아보기는커녕 바알 비난과 정죄를 일삼습니다. 자신의 죄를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회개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가슴을 치며 회개의 자리로 또 우리를 인도하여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내 탓이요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의 회복이 있는 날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